얘들아, 이 지금 연료통 내부에 연료가 들어있는 거 맞죠? 맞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요 부피가 하나 적혀 있는데 이 부피가 통의 부피가 아니라 연료의 부피인 거지.
예.
그러면 지금 여기 점점점 점선으로 되어 있는 요 놈의 원기둥의 부피가 그대로 저놈의 부피가 맞죠?
예.
이만큼 이 점점점 요 안에 들어있을 거잖아, 연료가.
예.
그죠? 그럼 내가 해야 될 거는 일단은 간단하게 모든 면에 두께가 다 똑같대요. 그 두께를 구하시오. 두께를 내가 X라고 놨어요. 하랑 이거 풀었니? 자, 두께를 X라고 놨으면 잘 봐. 원래 이 높이가 30m였으면 이 안에 있는 놈, 이 안에 있는 작은 원기둥 있죠?
마이너스 예.
내부 공간은 높이가 얼마가 될 것 같아?
30 마이너스 S
30 마이너스? 자, 위에도 두께가 있어요.
2x 3x
아래도 두께가 있습니다.
X세제곱? X제곱?
아니, 야, 위에도 두께가 있고 아래도 두께가 있다고. 야, 두께가 1m면은 안에 놈이 28m 되는 거 아니냐? 야, X 그냥 두 번 빼면 되지 뭘 제곱을 하고 있어.
마이너스
그죠?
30 마이너스 2x
내가 높이만 물은 거야. 높이만. 부피가 아니라. 그죠? 현진이 오케이? 자, 이 길이가 30이면 자, 요 두께 X고 요 두께 X니까 어떻게 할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 내부 높이, 요 놈은 28이 아니라 <laughs> 30 마이너스 2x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2x
됐습니까?
예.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이 8이었어.
8 마이너스 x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반지름은 얼마게? 8 마이너스?
x
생각하고 대답해.
x x x x x
X야, 2x야? X야, 2x야?
X.
x x
X예요. 왜? 자, 여기까지가 8이잖아.
반지름이니까.
요만큼이 X잖아요. 그럼 여기는 당연히 8 마이너스 X지. 왜 아깐 2x고 왜 지금은 X야? 이건 지금 반지름이라서 이 반만 쳐다보면 될 거잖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됐어요? 그러면 저는 부피를 구할 때 당연히 밑면의 넓이 파이 R제곱 반지름 제곱 8-X 이게 반지름이니까 이게 밑면의 넓이죠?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높이는 얘잖아. 30-2x죠? 이 부피가 얼마? 얼마?
1372.
1372 파이다 라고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거 맞지요?
예.
동근이 오케이? 얘만 풀면 돼요. 자, 일단 양면에서 파이를 약분합시다. 됐어요?
예.
자, 그럼 요걸 풀면 되는데 좀 귀찮긴 하다.
언제 나요?
좀 귀찮긴 한데 사실 원칙적인 풀이는 사실은 뭡니까?
다 전개하고
다 전개해서 3차 방정식을 풀어내는 거예요. 3차 방정식은 인수분해해서 풀어야 되죠.
네.
살짝 내가 편법을 좀 부려봅시다.
편법.
어떻게 부릴 거냐면 지금 여기에 뭔가의 제곱이 들어있지.
네.
여기에도 뭔가의 제곱이 들어있겠지 그러면.
예.
맞아요? 물론 x가 지금 자연수라는 난 강한 확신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소인수분해를 해볼 거예요. 1372를 소인수분해하면은 그래 1372
2로 나눠봐요.
<laughs> 이거 언제
2로 나눠요.
6, 8,
686 또 2로 나눠요.
100.
343. 너희들 343이 7의 3승인 거 알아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네.
알아두세요. 얘 7의 3승이에요. 7을 3번 곱해봐. 49에 7 곱하면 7, 9, 63, 6, 4, 7에 28이니까 3, 4, 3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즉, 요놈의 소인수분해 결과가 2의 제곱 곱하기 7의 3승이다라는 건데, 그러면 여기에 뭔가의 제곱이 들어가려면 적어도 얘가 2든가, 그죠?
7에 3.
얘가 2고 얘가 7의 3승이든가. 맞아요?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설마? 얘가 이렇게 크다고? 얘가 343이 나온다고? 그럴 리가 없잖아. 나는 이게 더 맞는 그림 같아. 얘가
49.
2 곱하기 7이고 얘가 7인 거지. 그럼 되지 않니? 그럼 얘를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잖아.
뭔 소리예요?
아, 뭔 소리야?
저게 2 곱하기 7의 제곱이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걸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요?
예.
너희들 이거 전개 못하니?
예. 아니, 하겠습니다. 19의 제곱은 81.
동근아, 이거 제곱하면 뭐 돼 이게?
네,
2의 제곱 곱하기 3의 4제곱 돼요.
네, 네,
압니까? 이거 전개하면 이거 되는 거 맞아요?
에, 에, 에,
예.
자, 그래서 내 생각은 뭐냐면, 잠깐만, 근데 이것도 안 맞는데? 얘가 지금 14가 돼야 되는데 그럼 x가 음수여야 되잖아. 이것도 안 맞네.
예.
그죠? 그럼 조금 더 다르게 어떻게? 여기가 7의 제곱이고 요놈이 7 곱하기 2의 제곱 이렇게 만들 수도 있죠?
에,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3차 방정식을 풀지 않기 위한 몸부림이에요.
에,
그죠? 나는 절대 조립제법을 쓰고 싶지 않다. 라는 몸부림이죠.
에,
이렇게 되면 그림이 나옵니까?
예.
이거 나오네. x가 1이면 짠 하고 나오잖아.
X1.
에,
그죠?
예.
정답은 1이에요.
에, 에.
됐습니까?
정답은 1입니다. 실제로 얘를 3차 방정식으로 전개를 해가지고 조립제법을 써도 똑같은 답이 나올 거예요. 답지에는 그렇게 적혀 있을 거니까 참고하세요.